누구 놀 친구 없나? 같이 놀 사람 없을까? 다 남자 연습해 남자? 외로운 남자 누구게? 황정아? 알쓴나 <laughs> <laughs> 현우 현우 현우야? 알쓴나 저 친구 잘다던데 아니야 친구도 열심히 연습하는거야 친구야 너 여기 몇전 다녔어? 어, 그 너도 같은데? 두 번째잖아. 어? 근데 형아 친구들. 형아는 나 친구 아닌데. 형아래. 아 유치원생이야? 네. 아. 어, 그럼 같이 놀래? 연습해. 동생도 연습하네 정원이도 연습해. 와, 교실이 아니야 여기. 바뀐데 여기서 8살이야. 나도 8 응 음, 정원들 연습해. 어이구 어, 넘어졌어. 만약에